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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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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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아, 멈췄어. 아, 아, 아니, 진짜, 아니, 후진이라서 차가 안 가. 아, 아니, 와, 아, 어떻게 하지? 아니, 어떻게 하지? 뒤로 뺐다 가야 되나? 뒤로 뺐다 가야 돼요, 여러분들? 뒤로 뺐다 가야 돼? 아, 씨. 아, 저기 아저씨들이 쳐다본다. 도와주러 올 것 같은데? 아니, 안 나가는 게 아니고 미끄러져가지고 여기 빠질 것 같아. 아, 이거 태경이 형이 겨울에 타지 말라 그랬었는데, 아. 어, 차 안 돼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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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차, 잠깐만, 차, 차 가요. 차 굴르는데? 야, 어떡하냐? 내가 파킹 해놨잖아. 아, 차 빠졌어요. 아. 아니, 뭘 컨텐츠 뽑으려고 일부러 차를 어떻게 구렁텅이에 빠뜨려, 임마. 그, 둔포 여기 아산고등학, 아산전자기계고등학교 앞이거든요. 그 오르막길. 안녕하세요. 애매하죠, 위치가 좀. 괜찮아요?
애매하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내려가는 게 문제예요.
예, 바퀴 하나 빠졌거든요. 아, 나 처음 당해봤네, 이거. 어.
핸들 브레이크 놔요.
어, 차 끌린다. 차, 차.
Surprise, motherfucker.
아! 아, 내 귀 눈 들어왔어.
풀어봐요, 핸들을.
아, 뭐야, 이거. 아. 어, 차, 잠, 뭔 소리야.
브레이크 놔요. 브레이크 놓으시라고. 사이드 잡혔는데.
사이드, 사이드!
기아 후진 나봐요, 후진.
어, 나왔다. 와.
살살 나가세요. 예.
그 처참한 현장. 감사합니다, 기사님. 예. <laughs>
이거 내려온다, 내려오지 마요.
네. 아, 네네. 아유.
들어가세요, 형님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집에 가서 바로 방송 킬게요. 여러분들, 오 분 내로 방송 키겠습니다. 오 분 내로 방송 킬게요. 오 분 내로 방송 킬게요, 여러분들. 정차 중입니다. 어. 빨리 방송 킬게요, 집에 가서. 어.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